우리는 지금 어, 무엇이 우리로 행복을 보게 하는가에 대한 그런 행복과 관련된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우리가 살펴보았던 전도서 육 장은 행복과 관련해서 무엇이 우리로 행복을 보게 하는가와 관련해서 근본적인 요소들에 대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었다면, 전도서 칠 장은 이제 실제적이고 실용적인 요소들, 어, 실용적인 지혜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 이제 칠 장 전체를 마무리하면서 무엇이 우리를 우리로 행복을 보게 하는가에 대한 실제적이고 실용적인 지혜들 몇 가지를 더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어, 세상 속에는 모순이 있다라는 것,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권선징악, 인과응보, 심은 대로 거둔다, 공평, 뭐 이런 개념들을 배워왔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실제로 살고 있는 이 삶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을 시작하는 십오 절을 보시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허무한 날을 사는 동안 내가 그 모든 일을 살펴보았더니 자기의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멸망하는 의인이 있고 자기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장수하는 악인이 있더니. 여러분, 인과응보, 심은 대로 거둔다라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사실 살고 있는 이 삶을 보면 악을 심었는데 장수를 거두기도 하고 의를 심었는데 멸망을 보기도 하는 이러한 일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는 세상은 예외, 모순 혹은 역설이 있다라는 것. 우리가 사는 세상은 질서와 법칙과 인과응보적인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그러나 이 세상 속에는 예외도 있고 모순도 있고 역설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오늘 십육 절과 십칠 절까지 한번 먼저 읽어볼까요? 십육 절과 십칠 절 시작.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지혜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스스로 패망하게 하겠느냐? 지나치게 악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우매한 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기한 전에 죽으려고 하느냐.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십육 절을 다시 돌아가 보시면 지나치게 십육 절을 다시 가보시니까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도 말라. 의인은 좋은 거잖아요. 근데 이게 마치 우리가 군에 가면 야, 니 너무 잘하지도 말아라. 그리고 너무 또 못하면 안 된다. 딱 중간만 해라. 너무 잘하면 늘 끌려다녀서 피곤하고 너무 못하면 늘 끌려다녀서 두드려 맞으니까 중간만 해라. 뭐 이런 의미일까요? 사실 이 의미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모순이 있고 예외가 있고 역설이 있다 하여서 그래서 지나치게 악인이 되지도 말라는 것은 이러한 모순이나 역설을 보면서 와, 내가 의를 심었는데도 나는 멸망하는 저 사람들을 보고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도 뭐 이런 거밖에 얻을 수 없나? 이런 예외와 모순 속에 있나? 역설 속에 있나? 이것에 너무 낙심해가지고 그래, 이제부터 그냥 마음대로 살란다. 열심히 살아도 뭐 뭘 얻는다고. 그러니까 악을 심어도 장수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나도 그냥 그렇게 살란다 라고 반율법주의나 그냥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악으로 치달아 살지 말라 라는 뜻이기도 하고, 또 하나는요, 이 세상에 이 역설과 모순이 있는데 이걸 전혀 받아들이지 않아서 지나치게 의인, 의인과 지나친 의인은 다른 것입니다. 우리가 의로운 삶을 사는 것과 지나치게 의로운 삶을 사는 것은 다른 거예요. 여기서 지나치게 의로운 삶이란 이 히브리적 의미에서 보면 의인은 결국 종교적인 열심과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얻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살면 하나님은 내게 모순을 주지 않을 거야. 내가 열심히 종교적으로 율법적으로 다 맞춰서 살면, 완벽하게 살면 하나님은 내게 복만 주실 거야. 그리고 그렇게 하셔야만 돼 라는 것을 주장하듯이, 그래서 내 삶에 하나님이 어떠한 일도 하지 못하고 내가 선을 심었으니 선만 주시도록 그렇게 의도하면서 하나님을 주장하게 한다든지, 아니면 모순이나 역설이 마치 없는 것처럼, 그리고 그런 것이 내게 일어나서는 안 되는 것처럼 그걸 막기 위한 수단, 수단으로 지나치게 종교적이고 율법적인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이러한 것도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대충 중간만 살아라라는 것이 아니라 모순과 역설을 보면서 너무 낙심해서 악으로 치달아 버리지도 말고 마치 모순과 역설이 없는 것처럼 내가 잘 살면, 내가 깨끗하게 살면, 내가 종교적으로 열심히 살면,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삶을 살면 내 삶에는 아픔도 없을 것이고 고통도 없을 것이고 그럴 것이야 라고 하나님 그러셔야 됩니다 라고 종교적이고 율법적인 열심으로 그렇게도 살지 말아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면서 오늘 십팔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이것도 잡으며 저것에서도 네 손을 놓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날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선을 심었는데도 악을 보는 경향이 있어요. 재난을 만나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런 경우들을 많이 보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정말 경외하고 사랑하는데 갑자기 몸에 큰 병이 들었어요. 그리고 기도를 열심히 했는데 그냥 그렇게 가셨어요. 하나님을 위하여 한평생 선교를 준비하고 드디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나라를 마음에 받았어요. 그리고 그 나라에 비행기를 타고 몇 시간을 향해 갔어요. 근데 거기서 한 달도 못 버티고 그냥 자녀가 먼저 죽고 그 다음에 아내를 잃고 자기도 건강을 잃고 다시 돌아와야 되는 일들, 이런 것들을 봅니다. 아니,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했는데, 근데 어떤 사람은 오직 자기만 위해서 살았고 하는 일마다 손만 대면 전부 다 대박이 터지는, 이게 뭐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세상에는 예외도 있고 역설도 있고 모순도 있다라는 것을 인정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떠한 결과를 주시든지 그리고 어떠한 길을 걸어가게 하시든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열심히 살면 뭐하냐 라고 악으로 치닫지도 말고 내게는 절대 이런 일이 오면 안 돼 라고 하면서 그것을 막는 액땜용으로 열심히 종교적으로 사는 그런 거 말고 이 두 가지에서 벗어나서 어떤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관자시고 하나님이 선을 이루실 것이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라. 세상 속에 있는 모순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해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두 번째 우리에게 주는 지혜는 사람 안에는 죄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솔로몬이 세상의 역설, 모순, 예외를 받아들이는 것만큼 또 하나 우리가 받아들여야지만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하나가 무엇인가 하면 이십 절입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기 때문이에요. 이 말은 뭐죠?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을 보시면 전도자가 이르되 보라 내가 낱낱이 살펴 그 이치를 연구하여 이것을 깨달아. 그러니까 지금 의인이 있는지 완전한 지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는지 낱낱이 살펴보았어요. 그런데 결론은 이십팔 절이었어요. 시작. 내 마음이 계속 찾아보았으나 아직도 찾지 못한 것이 이것이다. 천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을 내가 찾았으나 이 모든 사람들 중에서 여자는 한 사람도 찾지 못. 내가 의인, 의로운 사람, 완전한 사람, 죄 없는 사람을 찾아보았는데 내가 아직까지 찾지 못했다. 그런데 천 사람 가운데 한 남자, 저기서 한 사람은 남자거든요. 남자는 한 사람 있더라. 근데 여자 중에는 없더라. 지금 이게 뭐 남녀 차별하고 여, 여성을 비하하고 그런 게 아닙니다. 이렇게 띄워놔 주시겠습니까? 지금 저 말은 여러분 우리 이런 말 쓰잖아요. 천에 하나 만에 하나 혹 있을지 모르지만 이 말은 있다는 말입니까? 없다는 말입니까? 백에 하나 있을까 말까 이 말은 있다는 말입니까? 없다는 말입니까? 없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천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을 내가 찾았다 이 말은 있을까 말까 하다 이 말은 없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여자들 중에도 한 사람도 없다 이 말은 남자 중에도 없고 여자 중에도 없다. 근데 실제적으로 이 솔로몬이 그 후궁이 삼백이고 어, 어, 후궁이 칠백이고 첩이 뭐 내 여자 아니니까 뭐 누가 첩인지 후궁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천 명 있잖아요. 칠백 명, 삼백 명 이렇게 있잖아요. 그런데 그 여자들 다 솔로몬 마음 하나님으로부터 멀리하게 만들었던 여자예요. 그러니까 사실 경험적으로도 자기 주변에 있었던 그 천 명의 여자들이 죄 없는 사람이 한 명도 없더라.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중에 죄 없는 사람이 한 명도 없더라 라고 이렇게 말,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번 주가 시작되던 그 한 월요일인지 화요일인지 제가 확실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우리 예아가 갑자기 엄마한테 가서 엄마 초코 쿠키 좀 구워주세요. 그래, 왜? 엄마가 이제 또 자기가 자기의 쿠키를 찾는데 이게 감동을 받을 것 아닙니까? 엄마의 쿠키를 또 먹고 싶구나 이렇게 했는데, 예아가 유치원 친구들한테, 자기 반 친구들이 열세 명 있는데 친구들한테 선물을 해주고 싶다는 거예요. 초코 쿠키를 선물해주고 싶다는 거예요. 열세 개를 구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 선생님이 두 분 계시니까 열다섯 개를 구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 얼마나 감동스럽습니까? 그, 왜? 친구들한테 선물하고 싶다. 하, 저도 감동을 좀 받아. 하, 역시 내 닮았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러니까 엄마가 이제 너무 기분 좋은 마음에 쿠키를 구웠단 말이죠. 그렇게 굽고 나서 이렇게 봉투에다가 넣었는데 좀 누런색 봉투에 넣었나 봐요. 그러니까 엄마 이 봉투 말고 좀 예쁜 봉투, 투명한 봉투에 이렇게 좀 포장도 신경 쓴 거죠. 하, 친구들한테 선물하면서 아휴, 이 아이가 참 마음이 참 곱다. 근데 엄마가 구워서 이렇게 딱 놔뒀는데 그날 밤에 이제 자, 자려고 하는데 뭐 이렇게 질질 끌고 돌아가지고 아빠 이거 내일 친구들한테 줄 거예요. 자랑할 거예요. 아, 얘야 왜 이거 주려고 해? 그냥 친구들한테 주고 싶어요. 그래, 아, 얘야 착하다. 내일 친구들한테 선물해줘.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이제 엄마가 친구들한테 줄 초코 쿠키를 굽고, 그리고 이제 저와 우리 아이들, 우리 가족들이 먹을 쿠키를 또 굽는다고 이렇게 준비를 하는데, 거기에는 우리가 먹을, 제가 먹을 거니까 뭐 견과류 이런 걸 넣었어요. 뭐 아몬드, 뭐 호두 뭐 이런 걸 넣어서 굽고 있는데, 얘가 나는 아몬드 이거 싫은데 이렇게 얘기하더니 갑자기 엄마한테 와서 엄마 초코 쿠키 이거 나 먹고 아몬드로 넣은 쿠키는 친구들 줘요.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 확 다 깨져버렸어요. 그러면 세상에는 아무리 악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속에 자그마한 선은 남아있기 마련이고요. 아무리 선한 사람이라도 그 속에는 죄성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뭐라고 말하는 거 하니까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보시면 또한 사람들이 하는 모든 말에 네 마음을 두지 말아라. 그리하면 네 종이 너를 저주하는 것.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내가 잘 섬겨줬고 내 집에서 먹여주고 입혀주고 그리고 내 아래 있는 사람인데 그 사람 안에도 내, 나 때문에 먹고 살면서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주인을 욕하기도 하고 비난하기도 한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하는 말에 너무 귀 기울이지 말아라. 이 말은 잘못하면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 속에서 어떻게 죄성이 있는 사람이 주인에 대한 말 한마디 없겠느냐. 그런데 그거 너무 귀 기울이다 보면 네가 사랑해줬던 종이, 그리고 네 아래에 있는 종이 네를 저주하는 소리도 들을 것이다. 이십이 절에 그래서 이렇게 말해요. 너도 가끔 사람 저주하지 않냐?
좋다 좋다 해도 뒤에서는 목사 욕하고 앞에서는 목사님, 아, 우리 성도들 너무 사랑스럽다 이렇게 해놓고 집에 가가지고 아, 그 권사, 그 목사, 그, 그 집사, 그 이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요한복음 이 장 가볼까요? 이십사 절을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믿지 않으셨어요. 이 말은 사람에 대해서 환멸을 느끼셨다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아세요. 그분이 우리를 고치시기 위해 오셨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오셨고 그래서 그분의 십자가로 우리의 죄는 사해졌지만 아직까지 완성된 존재란, 존재가 아니라는 걸 아세요. 그렇기 때문에요. 어떻게 그분은 우리에게, 사람에게 죄가 없기를 기대하지 않으셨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완전함을 요구하지도 않으셨다는 말입니다. 의탁하지 않았다는 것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사랑의 대상이었을 뿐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좋아 보이고 하더라도 그 사람 안에는 죄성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나에 대한 불만이 있을 수 있고 내가 생각했을 때 내가 상처될 말을, 만한 말을 하기도 하고 행동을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남편이 여러분들을 실망시킬 때가 있을 겁니다. 어떻게 저 인간이 나한테 이럴 수 있노? 죄성이 있어서 그래요. 아내를 보면서도 아, 저 사람 저 진짜 그럴 수 있습니다. 내 부모를 보면서도 와, 부모가 돼가지고 어떻게 저러나. 자식을 보면서도 이래 내가 고생을 했는데 저 자식들이 저러나. 목사를 보면서도요. 목사가 저거 와 저러노. 장로님들을 보면서 권사님들을 보면서 연세 있으신 분들을 보면서도 우리 속에는 사람 안에는 죄성이 있다. 그래서 완벽하게, 나도 완벽하지 않잖아요. 나도 사람들 욕하고 나도 그 사람한테 상처 주고 나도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완벽하기를, 죄성 없기를 기대하기도 말고 그것을 요구하지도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요, 이십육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마음은 올무와 그물 같고 손은 포승 같은 여인은 사망보다 더 쓰다는 사실을 내가 알아내었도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는 그 여인을 피하려니와 죄인은 그 여인에게 붙잡히리라. 사람들을 유혹하는 마음은 그 여자와 함께 있으면 결국 마음이 올무와 그물같이 결코 벗어날 수 없고 손은 포승줄에 묶인 것 같이 만드는 그런 우리를 유혹하는 악한 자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악한 여인, 유혹하는 여인에게 우리 속에 다 죄성이 있으니까 무엇이든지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돈으로 유혹하기도 하고 쾌락으로 유혹하기도 하고 세상을 유혹하기도 하겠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다 죄인이라서 죄성이 있어서 자꾸 거기에 넘어질 수 있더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거기에 올무에 빠져들 수 있다면 사기당할 수 있더라는 말이에요. 내가 아무리 정신을 차려도 내가 죄성이 있다 보니까 아 하면서 순간 넘어가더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창세기 삼십팔 장에 보면 유다라는 사람이 있어요. 자식들이 자꾸 죽는 걸 보니까 자기 며느리한테 자기 아들, 그 다음 아들을 줘야 되는데 자꾸 자기 아들이 죽어나가거든요. 그러니까 며느리한테 내가 내 자식 줄 테니까 좀 가서 기다려라 이래놓고 그냥 며느리를 과부로 그냥 살게 했단 말입니다. 악한 것이죠. 우리 안에 죄성이 있는 거예요. 또 내 이 며느리한테 내 자식 줬다가 다 죽으면 어떡하지? 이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된 거예요?
며느리하고 관계 속에서 자식을 둘이나 놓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이 죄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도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다. 창세기 삼십구 장을 넘어가면 요셉은요, 보디발의 아내가 꼬셔요. 그래도 어떻게 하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니까 그 죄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도 사기당하지 않고 또 죄에 빠지지도 않고 그렇게 살더라라고 말하면서 우리에게 사람 안에는 죄성이 있다. 그걸 인정하고 그렇기 때문에 나도 죄에 빠질 수 있다. 그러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라. 그러면 사기를 당하거나 또 혹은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더 살펴볼까요? 우리에게 주는 지혜 세 번째는 바로 문제의 원인은 내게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 예외, 모순, 역설이 가득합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 나를 포함해 우리 모두는 다 죄가 가득한 죄를 가지고 있는 자들입니다. 아니, 세상은 왜 이 모양이고 사람은 왜 이 모양이냐? 세상은 왜 이따위고 사람은 왜 이따위냐? 나는 왜 이거밖에 안 되느냐? 거기에 대한 이유를 오늘 마지막 절 이십구 절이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시작. 내가 깨달은 것은 오직 이것이라. 곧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많은 꾀들을 낸 것이다. 원인이 어디 있다는 거예요? 사람에게 있다. 특히 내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절을 이렇게 번역할, 이렇게 번역한 구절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바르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내려가는 길을 찾은 것이니라. 하나님은 사람을 올바르게 지으셨으나 우리가 망쳐놓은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이 이렇게 모순 덩어리 미쳐 보이는 이유는 우리 눈에 내, 내가 왜곡되어 보이는 거예요. 물 이렇게 동전이 이렇게 있는데 거기에다가 그걸 물에 딱 넣어서 보면요, 동전이 굴곡되어 보이죠. 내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역사를 혹은 세상을 이렇게 표현했더라고요. 발에 잉크를 묻힌 파리가 술에 취해 비틀거리며 만들어낸 흔적. 발에 잉크를 묻히고요, 파리가 술에 취해가지고 비틀비틀, 그러니까 흔적이 남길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역사를 자기가 보니까 이건 무슨 원인도 없고 이유도 없고 그냥 술에 취한 파리가 그냥 막 무의미하게 움직이는 것 같은, 세상이 그렇게 느껴지더라는 거예요. 이건 뭐, 뭐 선도 없고 악도 없는 것 같고 무슨 질서도 없고 없는 것 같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보이는 이유가 뭡니까? 그 사람이 왜곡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에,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말씀의 입장에서 볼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역사를 보면 결국 이 역사는 발에 잉크를 묻힌 파리가 술에 취해서 왔다 갔다 한 것처럼 아무 의미 없이 막 찍어놓은 그런 흔적이 아니고 구속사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범한 인간, 창세기 삼 장에서 하나님과 멀어져서 동쪽으로 동쪽으로 떠난 인간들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지금 하고 있는 일이라는 말입니다. 단순히 역설이나 모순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아무런 굴곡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보이는 이유는 내가 그렇기 때문이에요. 내가, 내가 세상을 보니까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내가 저 사람을 보니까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문제는 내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고 더러운 이유는 무엇이죠? 우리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처음부터 그렇게 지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올곧게 지으셨으나, 하나님은 바르게 지으셨으나, 하나님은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하나님은 의롭게 지으셨으나, 우리가 타락하는 길을 걸어가서 우리 때문에 우리가 죄가 되었고 죄인이 되었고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믿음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이성으로 세상을 바라보거나 나의 잣대로 세상을 바라보면 그 사람이 말했던 것처럼 술 취한 파리의 그냥 흔적밖에 보이지 않지만, 그러나 믿음으로, 그래서 주님이 우리로 두 가지 눈을 주신 거예요. 예수 없는 인생에게는 이성이라는 눈을 주셨어요. 그러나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는요, 믿음이라는 눈을 주셨어요. 그래서 믿음으로 세상을 볼 때에 하나님은 우리가 의미 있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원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이게 하나님 문제 아이가, 세상을 이래 만들고 뭐 통치하신다는, 창조하시고 통치하신다는 분이, 사람을 만드셨다는 분이 세상을 이 모양으로 만드시고 사람을 이 모양으로 만드셨고 하나님 때문이다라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란 말입니다. 아담이 자기가 죄를 지어놓고 하나님이 이거 왜 이렇게 됐냐고 물었을 때 당신이 지은 이 여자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되었습니다. 여자한테 물었더니 당신이 만든 이 뱀이 나를 꼬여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당신, 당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우리도 우리 삶에 모순과 역설, 아픔, 눈물, 그리고 죄인들을 통한 고통 이런 걸 만나면 자꾸 하나님을 원망해야 돼. 그 사람 원망하면 그 사람 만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고, 이 상황 원망하면 이 상황을 만드신 하나님, 통치하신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우리는 우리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을 돌아보면서 뭘 잘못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라고 삿대질을 하고 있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어떤 일을 만날 때마다 이게 왜곡되어 보인다면, 잘못 보인다면 이건 내 문제구나. 그리고 이 일에 있어서 원인은 나다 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어른들보다 아이들이 훨씬 웃음도 많고 얼굴도 밝고 생동감이 넘칩니다. 뭐 여러 이유가 있겠죠. 왜 그럴까요? 많은 이유들 중에 분명한 한 가지는 아이들보다 어른들이 어둡고 어른들이 슬픔이 더 많고 한 이유, 아이들이 우리보다 훨씬 얼굴도 밝고 또 생동감 있게 살아가고 기쁨이 많은 이유는 무지. 하나는 잘 몰라서 그렇고 또 하나는 경험의 부족. 이 두 가지는 분명히 있습니다. 왜 아이들이 그럴까요? 우리도 어렸을 때 순수했을 때 한번 어린 시절 한번 생각해 보면 못 모르고 좋아했던 시절들 참 많죠. 왜 그랬을까요? 현실을 잘 몰라서 그래요. 우리가 사는 세상을 제대로 몰라서 그래요. 자기의 순수한 잣대로 바라봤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요, 이 험악한 세상을 많이 경험해보지 않아서 그래요. 왜 어른들이 어두울까요? 우리는 현실을 많이 알거든요, 이제. 그리고요, 많이 경험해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른들이 아이들보다 훨씬 어둡습니다. 행복하지 않아요. 그런데 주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이 어떠한지도 알고 사람이 어떠한지도 알며 그 세상과 사람에서 많은 고통과 아픔을 경험해본다 할지라도 행복할 수 있다. 그것을 위하여 내가 너희들에게 지혜를 주고 있다. 그러므로 그 지혜를 따라서 받아들이고 세상이 어떠한가, 그리고 사람이 어떠한가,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받아들여서 너희가 너희 삶을 지혜를 따라 밟아간다면 행복한 삶을 만들어갈 수 있고 너희는 그러한 삶을 만들어가는 존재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이 어떠한지 전혀 모른 채 해맑은 아이들이 아니라, 세상을 경험해보지 않은 채 해맑은 아이들이 아니라 이 모든 거 다 알고 있다 할지라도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시는 실제적인 지혜와 이 지식들을 가지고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나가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목, 먹고 마시고 수고한 낙을 누리며 이 땅에서 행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